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12월 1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지금 보면은 주말 동안 또 여러분들 어떤 시간 보내셨는지 저도 궁금한데요. 저도 연말 다가오고 그리고 연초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하고자 하는 측면에서 제가 그 SNS 채널들, 다양한 채널들이 있는데 그 채널들을 좀 각기 특징들을 비교해 보면서 무엇이 좀 나한테 더 맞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잠깐 잠깐씩 하면서 특징들을 한번 정리해 봤고, 그리고 또 그동안 시도하지 못했었던 것들을 좀 내년에는 다시 한번 하면서 거듭나 보자, 이런 생각을 좀 같이 했었던 것 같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제가 보니까 그 채널별로 특징이 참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른
500m 앞 우회전입니다.
거보다도 글 쓰는 것과 그리고 이 영상으로 이제 뭐 말이나 이런 것들로 표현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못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뭐 그 글 쓰는 거, 블로그 이런 활동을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강을 해서 블로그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영상으로 지금 어떻게 우연찮게 시작을 하고 있지만, 영상을 기본으로 하되 사진으로 활동할 수 있는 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인스타그램도 이거 같은 영상을 가지고서 제가 one source multi use 했었는데요. 전혀 뭐 유튜브하고는 다른 환경 때문에 제가 채널별로 좀 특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같이 합쳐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요 세 가지 채널 가지고서 이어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 같아요. 그 사업장을 유지하고 있었던 저, 예전에 제가 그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던 저라면 이 SNS는 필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가 있는데, 그럼 직장인은 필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을 때 좀 거기서 충돌이 왔었는데, 이거는 직장인이더라도 그 사람 자체가 나 스스로를 고용하는 1인 기업가, 나 스스로 자체가 또 그 자영업자, 사업가라고 생각한다면 그만으로도 스스로 그 소통 채널을 만드는 건 전 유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가 아니고 늘 이야기하듯이 어떤 내 지식의 아웃풋, 내 인생의 아웃풋을, 결과물을 위해서라도, 스스로의 인풋 질이 좋아지는 걸 위해서라도 저는 그 채널을 운용하면서 셀프 브랜딩 이런 것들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물론 얼굴을 내놓고 어떤 브랜딩을 한다는 거는 쉬운 결정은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어떤 자영업이라든지 사업의 길로 들어섬으로써 스스로가 또 그 채널에 뭐 이런 세계에 나온다고 해도 특별히 저희가 뭐 갑자기 어떤 뭐 연예인들처럼 유명해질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조회수 0, 1, 2 뭐 이런 수준, 한 자릿수 수준인데, 예, 그런 거를 생각하더라도 우리가 우리 인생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생활 노출 뭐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긴 하겠지만 그 정도까지 가지 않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그 셀프 기록물들 이런 걸 통해서라도 저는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정비해서 여러분들도 어떤 방식으로 좀 세상과 소통할 수 있을까, 세상에 나를 브랜딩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내가 아무리 직장인이라도 분명히 내가 갖고 있는 능력들 또는 하고자 하는 방향성 같은 것들을 좀 공유하면서 내 스스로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명히 수익도 창출할 수도 있겠고요. 창출하는 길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해나가고자 하는 거고, 저 또한 지금 완성형이 아님에도 완성형으로서 제가 세상에 나온 게 아니라 완성을 해나가는 그 과정, 성취하는 과정을 하고 싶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채널 URL 특징 잘 정리해서 내년에는 퍼스널 브랜딩 여러분들도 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 좀 같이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관련된 책들도 몇 권씩 조금씩 조금씩 읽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월요일 하루 잘 시작해 보시죠. 1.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 2. 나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 3. 온라인 매출에서 매출 5천만 원을 꾸준히 만든다. 4. 나는 2026년 내 책을 만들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됐다. 5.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나는 오늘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한 주간 새롭게 또다시 화이팅입니다.